네, 안녕하십니까. 서울과학수사연구소 소장을 맡고 있는 이한영이라고 합니다. 먼저 굉장히 불행한 이러한 사고, 그리고 그에 의해 채 꽃도 피지 못하고 천국으로 가는 우리 애기들과 그 가족들에게 먼저 심심한 조의를 표합니다.
조금만 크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그냥 그분들께 조의를 표하는 내용이었습니다. 먼저 이게 굉장히 중요한 사안입니다. 그래서 저희 연구소는 금일 12시부터 방금 전 마지막 아기가 끝났습니다. 저희 원주에서 중앙법의학센터장을 맡고 있는 우리 이봉우 박사님, 그리고 저희 과장님을 맡고 있는 양정우 선생님, 그리고 저희 법의관 4명 해서 총 6명이서 부검을 시행하였습니다. 특히 그 언론에서 각종 제기되고 있는 의혹들, 세균 감염이라든가 의료 과실 등 이런 거에 대한 철저한 규명을 위해서 부검을 아주 철저히 시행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조금만 더 크게 해주세요. 잘 안 들립니다.
네. 모든 예가 그렇지만 부검 실시 전에 그 의료기록 일체를 검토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 세 아기는 TPN이라고 해서 그 완전 정맥 영양 치료를 하고 있었고, 한 아기는 인공호흡기 치료 중이었습니다. 그 외에 또 더 자세한 내용들은 지금 검토 중에 있고, 나오는 내용들은 저희들이 사인규명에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금일 부검 실시에서 육안 관찰 소견만으로는 사망 원인을 특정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특히 이런 의료사고, 아기들의 사망에서는 육안으로 보이는 1차 부검 소견보다는 그 이후에 진행되는 조직검사라든가 혈액검사, 기타 여러 가지 검사가 사인규명에 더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첫 발을 내디디고 앞으로 계속 사인규명을 위해서 저희 연구소 전체가 진행을 할 것입니다. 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은 그 장기들 중에서 소장과 대장 일부가 약간 부풀어 있는 그런 소견은 저희들이 보았습니다. 하지만 이거는 그것 때문에 장염이 있다고 얘기할 수는 없겠고, 저희들이 그 부위 혹은 기타 다른 부위에 조직 검사를 병행하고 기타 여러 검사를 병행해서 장염이 있는지 여부는 확인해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검을 시행하면서 각 장기의 조직과 기타 여러 가지 저희들이 필요로 하는 시험 물질들이 많이 저희들을 확보를 했습니다. 이것들은 저희들 자체에서 검사를 하거나 혹은 질병관리본부에 이송을 해서 같이 검토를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 외에 투약 오류에 대한 가능성도 저희들이 검토를 하고, 현장에서 수거된 수액 및 주사기 세트, 기타 여러 가지들을 정밀 감정을 시행할 예정입니다.
향후 저희들의 계획으로서는 철저한 부검과 더불어 기타 여러 가지 철저한 검사 그리고 현장 역학조사를 하고 검체들에 대해서는 저희와 같이 질병관리본부와 같이 그 결과를 종합하도록 하고 또 중환자실 현장 수거약품과 여러 가지 오염물질에 대해서는 인체 조직에 대한 병리학적 검사와 더불어서 여러 가지 검사를 더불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외에 질병관리본부라든가 수사기관 등과 긴밀한 협조체계를 해서 모든 가능성을 열어놓고 또한 현장 재조사 등을 포함해서 철저한 원인을 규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부검의 결과는 상황에 따라서 많이 다르겠지만 저희들이 이런 모든 검사를 철저히 시행할 경우 약 1개월 정도로 예상은 하고 있습니다. 혹시 질문이 있으시면은 예.
저 뉴시스 남빛나라라고 하는데요. 미숙아들에게 소대장 가스 팽창이 통상적으로 어떤 경우에 발생하는지 좀 설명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장염이라고 확정할 수 없다고 하셨는데 만약에 장염이라면 장염이 사망 원인이 제일 좀 주요한 가능성이 있는지 좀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 문제는 우리 부검을 담당했던 센터장님께서 말씀을 해주시겠습니다.
네, 경호입니다.
저 단상으로 와서 해주세요. 단상으로 와서.
괴사성 장염이라든지 다른 질환에 의해서 사망할 수도 있지만 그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계속적인 조사와 감정을 실시해야 되기 때문에 나중에 결과를 알려드릴 수가 있습니다.
잘 안 들립니다.
한 번만 더 말씀해 주세요. 하나도 안 들렸어요.
성함이랑 직책 그리고 다시 설명해 주세요.
네, 중앙법의학센터장 이동우입니다. 좀 전에 말씀드린 장염, 특히 좀 전에 말씀드린 괴사성 장염 등에 대한 질환은 추후 병리학적 검사와 함께 감정 결과를 종합하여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아니, 그게 아니라 아이에게서 언제 소대장 그 장염이 가스 팽창이 관찰되는 게 통상적으로 어떤 경우에 되는 건지를 저희가 여쭤본 거거든요.
예, 예. 오늘 부검에 함께 참여했던 법의조사과장 양경무입니다. 죄송합니다. 마이크 볼륨을 조금 더 낮춰야 될 것 같습니다.